안녕하십니까, 마약붕어입니다. 오늘은 충북 괴산에 위치한 박달산 바로 아래에 있는 낚시터에 출조를 나왔는데요. 이곳 역시 저는 처음 출조한 곳입니다. 아, 요즘 들어 제가 한 번도 출조해 보지 않은 곳들을 일부러 지금 촬영팀들이 계속 출조지로 잡고 있는데요. 아, 도대체 왜 그런 거냐 제가 좀 물어봤더니, 아, 입문자분들과 똑같은 좀 비슷한 환경 조건을 만들어서 그걸 극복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입문자분들께 조금이나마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게끔 하자는 취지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곳을 지금 처음 와봐서 뭐 수심이 몇 메타인지 어종이 뭔지 또 전혀 모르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관리실에 들어가서 물어보고 낚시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아무튼 뭐 입문자분들께 도움이 된다면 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이곳에서 재밌게 즐겁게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가 낚시할 곳으로 어, 자리를 이동을 했는데요. 아, 이곳은 약 만여 평의 계곡형 낚시터랍니다. 아, 수심은 이 미터에서 육 미터까지 이제 편차가 좀 있고요. 어, 어종은 토종붕어와 향어, 그리고 어, 향붕어를 이제 방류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자생하는 메기들도 좀 있다고 하는데요. 아, 이곳에서 어떤 고기를 잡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재밌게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사용할 채비 및 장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낚싯대는 이번에 새로 나왔죠. 주몽 이구칸이 드디어 이제 판매용으로 새로 나왔습니다. 아, 그래서 저도 그동안 팔 개월 동안 테스트하던 낚싯대를 반납을 하고 이제 시판용 낚싯대를 받았는데요. 어, 그래서 아직 그립도 못 감은 상태입니다. 받자마자 지금 들고 와서요. 어, 주몽 이구칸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찌는 어, 군형찌 사 호를 사 점 이 그램이죠. 군형찌 사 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다 군형찌 사 호로 사용할 거고요. 채비는 어, 동일레저에서 나오는 봉돌을 이용한 이번에도 삼분할 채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쪽은 swivel 채비고요. 한쪽은 편대 채비로 해서 어, 삼분할 채비를 했는데, 오른쪽은 이제 편대를 이용한 어, 분할 채비를 했고요. 삼분할 채비는 이런 식으로 지금 원줄에다가 바로 넣어서 요즘 되게 좋아졌더라고요. 이렇게 예전에는 멈춤 찍음으로 고정을 시켰는데 이제는 이 상태로 어, 바로 넣을 수가 있어서 분할을 세 번 줬습니다. 그래서 삼 분할 양쪽 다 삼 분할 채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이곳에서 좀 재밌게 낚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 뭐 조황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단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사용하는 멈춤 찌고무라든지 모든 액세서리 부품들은 어, 뭐 핀 클립이라든지 핀도레, 뭐 멈춤 찌고무 이런 것들은 전부 다 szmall에서 나오는 것들로 장착을 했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떡밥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어택투와 삼이삼이를 갤 건데요. 아, 저번 시간에는 제가 변형법 순서를 조금 바꿔서 변형법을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 시간에는 지금 현재 습도도 괜찮고 온도도 괜찮기 때문에 어, 스탠다드로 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집어제부터 개겠습니다. 아쿠아텍 투가 삼이삼이입니다. 세 컵입니다. 저는 항상 오십 씨씨짜리만 사용하기 때문에 오십 씨씨 기준입니다. 찐버거가 두 컵입니다. 삼이삼이에 이는 찐버거에 해당됩니다. 두 컵. 그리고 물이 세 컵입니다. 삼이삼이에 물이 세 컵입니다. 물은 한 곳에 치우치지 말고 골고루, 그래서 골고루 섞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십 분 뒤에 후를 두 컵을 넣겠습니다. 그러면 삼이삼이가 완성이 됩니다. 아, 바로 이어서 어택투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택투도 아쿠아텍 투가 오십 씨씨 기준으로 세 컵입니다. 그리고 어분 글루텐이 한 봉입니다. 이렇게 변형법을 할 때는 물부터 불려서 나중에 어분 글루텐을 넣는데, 오늘은 습도도 괜찮고 온도도 딱 적당하기 때문에 어, 스탠다드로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골고루 섞어줍니다. 그리고 물이 세 컵입니다. 그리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십 분 뒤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분이 경과가 돼서, 어, 집어제에 아쿠아 후를 두 컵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골고루 섞어줍니다. 골고루 스며들 수 있게끔. 자, 이 상태에서 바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첫 떡밥을 달고 어, 캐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때가 항상 제일 설레이죠. 처음 가본 낚시터에서 첫 떡밥 던질 때가. 지금 기존에 계속 그립을 감고 있다가 오늘 그립을 안 감아서 되게 어색하네요. 이 그립이 여러 가지의 작용을 합니다. 어, 물론 손에 대한 부담감도 줄어들지만 갑자기 고기가 이제 딴짓을 하고 있을 때 치고 갔을 때 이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지금 이 상태는 잡아주지를 못해서, 특히 여기 또 향어들이 출몰들을 꽤 자주 한다 그래서 좀 신경을 바짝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방금 낚싯대를 뺏기는 수가 있어서, 그 계속 말씀드리지만 떡밥을 갤 때는, 떡밥을 다룰 때는 세 손가락만 이용해서 걸듯이 요 앞조정을 하는 연습을 자꾸 하셔야지 이제 느낌이 옵니다. 그래서 어, 초반기에 집어할 때의 앞과 이제 집어가 된 상태에서 또 앞이 틀려지거든요. 요 연습을 좀 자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 으! 아, 이 뭐냐 정체가. 으! 이게, 이게 붕어가 아닌 것 같습니다. 으. 아, 아, 음, 정체가 뭐냐. 아, 나와라. 첫 수서부터 애매기지 말고. 으. 아, 팔 아파. 저, 으, 향어입니다, 향어. 아유, 어마무시한 향어가 또, 얘 또 여기 향어가 엄청 크네요. <laughs> 또 벌쓰게 생겼습니다, 이거. 자, 일단 뜰채를 좀 준비를 하고 좀 벌을 서야 될 것 같습니다. 으, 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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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빠져. 그래. 아우. 이, 아. 야, 그만하자, 이제. 어우, 계속 쳐박습니다. 힘이 세가지고. 어우, 이 엄청나게 큰 향어네요, 또. 으. 으, 다 왔습니다.
아, 야, 얘를, 오, 이거 잘못하면 목줄이 터질 수 있는데. 야, 살살살살살. 자, 일단 얼른 보여드리고. 야야야, 아, 이 뜰치 들어가질 않네. 바늘부터 좀 빼야 되는데. 음, 하나 뺐고, 나머지 하나 또 뺐습니다. 아이고, 첫수부터 어마무시한 향어가 나와서 이거 들 수나 있을랑가 모르겠습니다. 으. 자, 첫수가 어마무시한 향어가 나왔습니다. 히트다히트. 야, 크네요. 오십 분 되겠네요. 오십 분. 엄청 크네요. 자, 방생하겠습니다. 이건 바로. 우. 아, 이 향어가 엄청 큰 향어를 푸셨나 봅니다. 향어가, 아, 완전 애먹었네요. 이 그립을 지금 안 해놔가지고 치고 갈까봐, 아, 신경을 계속 곤두서고 있는데 이게 한마디 올리다 싹 빨더라고요. 그래서 챔질을 했더니 향어가 어마어마 오십이 넘는 향어가 나왔습니다. 아, 너무 애먹었네요. 어, 첫 수부터 완전히 어후, 진을 다 빠져가지고 자, 잠깐 쉬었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수는 방생을 했고 이제부터 잡는 고기는, 어, 살림망에 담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살림망을 피겠습니다. 자, 다시 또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애를 먹고 끌어올려서 손이 아직도 발발발 떨리네요. 또 전쟁을 펴보겠습니다. 어, 여기 사장님께 여쭤보니까 낮 조황보다는 여섯 시 반 이후에 어둠이 깔리기 시작하고서부터 조황이 더 요즘 들어서는 좋답니다. 아, 그래서 지금 낮에는 계속 밑밥을 던져주고 있고요. 밤에 아마 입질이 오더라도 좀 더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바늘에 떡밥을 다실 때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제 칼라를 바늘의 칼라나 목줄의 바늘 목줄의 칼라를 틀리게, 저 같은 경우 지금 그린색 하나, 옐로우 하나, 이렇게 두 가지 칼라로 했는데요. 물론 swivel 채비 같은 경우는 단차를 줬기 때문에 구별도 되지만 편대 같은 경우는 똑같기 때문에 뭘 먹었는지 알려면은 이제 두 종류 또는 세 종류의 떡밥을 사용하실 때는 어떤 거에 입질을 받았는지 아시려면 바늘 칼라나 목줄 칼라를 반드시 틀리게 하시면 아, 어떤 미끼에 집중적으로 입질을 받고 있구나를 체크하셔서 그 먹이를, 그 떡밥을 집중 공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문자분들은 이렇게 구별해서 사용하시면 좀 더 편리한 낚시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특히 저도 여기 지금 처음이지만 어, 처음 오시는 낚시터 같은 경우는 뭐 뭘 먹는지 뭐 아무런 정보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그 관리실에 들어가서 어떤 먹이를 주로 먹습니까? 라고 물어도 보지만, 아, 처음 가시는 곳 같은 경우는 이렇게 테스트를 직접 내가 사용하고 있는 게 먹히는지 안 먹히는지 점검도 하실 수 있게끔, 지금 편대 같은 경우도 지금 한쪽에는 옐로우고 한쪽에는 빨간색으로 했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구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입질이 들어오면 어, 반복해서 그 색깔의 미끼를 먹으면 그 미끼를 집중 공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주말이다 보니까 아, 손님들 피해를 최, 최소한으로 하기 위해서 저희는 지금 맨 오른쪽에서 구석탱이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 구석에서 하고 있는데요. 히트! 아, 이것도 수상합니다. 이거 처박는 게, 아이고, 이것도 수상합니다. 이 바늘이 작아서 지금, 아, 꼬리네요. 꼬. 아유, 이것도 메기인가 본데요. 이번에는 메기가 몸통에 걸렸습니다. 이번엔 또. 아이고, 참네. 별의별 게 다 나옵니다, 이제. 아이고, 메기도 있고 향어도 있고. 아까 계속 그렇게 막 입질 이상하게 한 게 메기였나 봅니다. 아까 후킹하다 떨어뜨린 거는 그 붕어였는데, 이 뭐 잠깐이라도 보여드리면 이렇게 메기가 나왔습니다. 메기가. 일단 담가 놓겠습니다.
어, 이곳에 어종이 향어가 있고 메기가 있고 토종붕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방류한 향붕어가 있다고 합니다. 아, 지금 현재 향어하고 메기를 잡은 상태니까, 아, 이제 향붕어하고 토종붕어만 잡으면 이 안에 지금 들어있는 것들은 다 얼굴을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욕심이 나네요. 하나씩은 다 구경을 해보고 싶네요. 저녁을 조금 일찍 먹고 그 가까운 낚시점에 가서 그립을 좀 그 구매를 해 갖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그립을 사용하다 보니까 그립이 없으니까 굉장히 어색하네요, 지금 오늘은. 그 시청자분들께서 아, 제가 이제 중간중간에 입질이 집어가 됐을 때 swivel 채비 같은 경우는 그 한 바늘을 잘라서 빼서 이제 낚시를 하다 보니까 질문하시는 게, 그랬을 때 그 찌 조정에는 문제가 없냐라고는 질문 많이 하시는데, 찌맞춤을 할 때 당시에 바늘을 빼고 찌맞춤을 하기 때문에 두 바늘이든 한 바늘이든 영향을 받지는 않습니다. 저희는 바닥 낚시라고 이제 올림 낚시라고 해서 최종 봉돌이 바닥에 다 있는 상태에서 바늘이 펼쳐지는 거기 때문에 그게 두 바늘이든 한 바늘이든 그게 부력에 영향을 끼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외바늘로 하시더라도 별도의 찌맞춤을 또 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제 그 날이 어두워지고 있어서 어, 전자캠이, 전자찌의 불을 밝히고 <clears throat> 밤낚시에 본격적으로 돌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밤낚시를 되게 즐겨하는 편입니다. 어, 전자찌 불 밝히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그 찌불이 올라오는 것들도 되게 좋아해서 어, 밤낚시를 굉장히 즐겨하는 편인데요. 오늘 밤은 어떨지 또 기대도 되고, 처음 와본 곳이라서 기대도 되고, 또 어떠한 어종이 또 나올지 이런 것들도 궁금하기도 합니다. 아, 오전에 그 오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그립을 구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양쪽에 그립을 감아 놓은 상태입니다. 이제 좀 안심이 되고 안정도 되네요. 이 습관이라는 게 굉장히 무서워서 항상 그립을 감고 낚시를 하다 보니까 어, 그립을 안 감았더니 되게 어색하고 이상하더라고요.
히트! 아싸! 나오거라. 이번엔 붕어 같은데. 응! 야야야, 터지지 말고, 터지지 말고. 응! 야야야야. 왜 이래, 여기, 여기 애들은. 어우. 아우, 또 향어네. 아우. 아, 향어입니다, 또. 그래도 아까 거보다는 사이즈는 작네요. 또 향어가 나왔습니다. 자, 히트다, 히트. 자, 담아 놓겠습니다. 그 지금 날씨가 좋을 때는 낮에는 반팔을 입을 수 있을 정도로 따뜻한 날씨지만, 이렇게 일교차가 십 도, 십오 도 정도 차이가 계속 밤에는 또 춥기 때문에, 아, 여름이 되기 전까지는 출조 나오, 물가에 출조를 나오셨을 때는 꼭 두툼한 옷을 밤에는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아무리 낮에 더웠더라도 지금 현재도 지금 십오 도 이상 일교차가 나는데요. 어, 이럴 때는 항상 두툼한 옷을 준비하시고 밤낚시에 돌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계속 오돌오돌 떨다가 이제 집에 가는 경우가 생기는데, 어, 감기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일교차가 이렇게 심할 때는 항상 여유벌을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히트! 드디어 붕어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붕어인 것 같습니다. 아, 붕어 맞네요. 아, 드디어 붕어 얼굴을 봤습니다. 아, 사이즈는 크진 않은데, 자, 드디어 붕어 얼굴을 봤습니다. 히트다, 히트. 자, 넣어 놓겠습니다. 어, 지금 방금 원줄이 터졌습니다. <clears throat> 한 대로 원줄이 터져서, 어, 지금 현재 지금 대만 갖고 있는데, 그 수습을 하려다가 입질이 지금 들어오는 것 같아서 좀 타이밍을 보고 입질 현황을 보고 나서, 어, 좀 여유 있을 때 그때 지금 채비를 다시 하려고 일단은 한 대 갖고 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입질이 뜸해질 것 같으면 어, 채비를 다시 해서 쌍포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워낙에 그 이제 무지막지한 그 몸맛을 느낄 수 있는 향어가 어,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붕어 채비로 일 호줄로 준비를 하다 보니까 원줄이 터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찌를 끌고 지금 저기까지 가 있는 상태인데요. 어, 일단은 지금 한 삼십 분, 한 시간 동안은 외대로 하다가 좀 뜸해질 것 같으면 그때 다시 어, 쌍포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계속 해보겠습니다. 지금 아니면 붕어 타이밍을 못 잡을 것 같아서. 자, 그 채비를 <laughs> 얼른 다시 했습니다. 얼른 다시 해가지고 아, swivel 채비를 했는데 목줄을 이번에는 일 점 오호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에는 일 점 일오 가지고는 좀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서 이번엔 좀 두껍게 일 점 오호로 해가지고 채비를 다시 해서 이 다시 쌍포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히트! 아, 진득하게 반마디 올라왔습니다. 찐득하게. 어, 야, 이 물이 맑아서 그런지 지금 제가 낚시하고 있는 곳이 수심이 그렇게 깊지도 않은데 째는 맛이 최고입니다. 이 붕어인데도 이렇게 잽니다. 어우, 음, 아이고, 예쁘장한 붕어가 나왔습니다. 보여드리고 담겠습니다. 또 붕어를 드디어 얼굴 봤습니다. 히트다 히트. 자, 담가 놓겠습니다. 아, 물이 이게 계곡형에 물이 계속 유입이 되다 보니까 물이 맑아서 그런지 그 챔질을 할 때, 랜딩을 할 때 붕어가 이 째는 맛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사이즈에 비해서 이게 랜딩할 때 손맛이 훨씬 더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 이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히트! 어우, 찌올림 엄청나게 좋았습니다. 부, 붕어입니다. 아이고, 어서 오너라. 아우, 이런 찌올림 보고 나면 그냥 막 피로가 싹 가시는 것 같습니다. 어택투 먹고 나왔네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찌올림이 아주 환상입니다. 예쁜 또 붕어를 만났습니다. 히트다 히트. 자, 담가 놓겠습니다. 아우, 찌올림 보니까 막 눈이 굉장히 맑아지는 느낌입니다. 이 공기 좋은 곳에서 물도 굉장히 맑, 맑거든요. 이 계곡형에서 낚시를 하는데, 아, 피로가 싹 가시는 것 같습니다. 찌만 바라봐도 워낙 지금 별도 엄청나게 떠 있습니다. 그래서 삐만, 찌만 바라봐도 되게 힐링이 되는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멋진 찌올림까지 보고 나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아침장을 확인하기 위해서, 아침 조황을 확인하기 위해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어, 햇볕이 그 정면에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면에 떠오르서 뭐 따뜻하기는 굉장히 따뜻해진 것 같습니다. 어, 아침 조황은 어떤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트! 으. 야, 이게, 이거 또 붕어가 아닌 것 같습니다. 으, 으. 붕어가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아, 향어입니다, 향어. 아, 아침에 첫 수가 나왔습니다. 향어가 또 나왔는데요. 자, 히트다히트. 자, 넣어놓겠습니다. 자, 이곳 충북 괴산에 위치한 물 맑고 공기 좋은 낚시터에서 일 박 이 일 동안 낚시를 즐겨봤습니다. 아, 운이 좋게도 이곳에 있는 모든 어종인 붕어, 향어, 메기, 잉어까지 얼굴을 다 볼 수 있는 그런 영광을 누렸는데요. 아, 이곳은 계곡형 낚시터로서 어, 저는 오늘은 수심이 제일 낮은 이 미터권에서 낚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아직까지는 일교차가 심하다 보니까 십 도, 십오 도 이상 차이가 나다 보니까 밤에는 썩 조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아마 다음 주쯤 되면, 어, 그런 조황을 좀 보일 것 같습니다. 날씨도 더 온도도 올라가기 때문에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어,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꼭 와보고 싶은 곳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만 이곳에서 즐거운 낚시를 마치고 철수할까 합니다. 다른 곳에서 다시 한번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잡았던 고기들은, 어, 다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향어도 엄청 큰 것들도 있고 중간짜리도 있고, 야, 향어 이런, 이런 거는 어, 뭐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낮에 보니까 더, 더 커 보이네요. 이런, 이런 향어는, 어우, 우, 가거라.
이, 이게 밤중에 새벽에 나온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큽니다. 어우, 들기도 힘들어. 이런, 이런 것도 한번 보십시오. 야, 향어가, 향어가 이, 이만한 것도 있어요. 꽤, 꽤 여기서 오랫동안 묵은 향어인 것 같습니다. 자, 다 놔주겠습니다. 가거라. 메기도 있고 발, 잉어 새끼도 있고 참 다양하게 잡았던 것 같습니다. 하루 즐겁게 낚시했습니다. 아이고.